궁상, 짠돌이, 구두쇠 캐릭터로 인기를 끌었던 이상민이 십칠 년 만에 빚 청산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방송에서 올가을에서 겨울 사이 빚을 다 청산하게 된다. 새 인생이 시작된다면서 설레는 마음을 드러낸 동시에 십칠 년간 한도 끝도 없었다라고 힘들었던 속마음을 털어놨습니다. 그간 이상민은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 고정으로 출연하며 궁상민, 짠돌이 캐릭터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많을 때는 고정 예능만 일곱 개가 넘는 등 빚 상환을 위해 몰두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런 노력에 힘입어 이천십칠 년 오월에는 브랜드 평판 일 위의 이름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체부는 그에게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이자 제이의 전성기를 안겨다준 영광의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변제의 세월이 길어지다 보니 진정성을 의심받기도 했는데요. 각에서는 십 년이 넘도록 똑같은 레퍼토리를 반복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그가 취미로 모으는 고가의 신발과 이백만 원이 넘는 월세집으로 이사한다는 사실이 전해지면서 궁상민은 그저 캐릭터일 뿐이었냐는 말까지 나왔죠. 그런가 하면 그의 출연료가 알려지며 또 한 번 논란의 중심에 서기도 했는데요. 자신의 빚과 가족의 빚까지 총 백십팔억이라는 천문학적인 빚을 그는 어떻게 청산할 수 있었을까요? 이상민은 룰라로 천구백구십사 년도 화려하게 데뷔를 했으며 천구백구십구 년 당시만 해도 통장에 무려 현금 사십팔억이 있었다고 밝히며 잘 나가는 연예인 중 한 명이었습니다. 가수뿐만 아니라 사업가 및 프로듀서로 승승장구하던 이상민은 본인의 대표곡 날개 잃은 천사처럼 내리막길을 걷게 된 이유는 식사도 하면서 격투기를 볼 수 있는 레스토랑 김미파이브에 백이십칠억 원을 투자했지만 격투 선수가 사망한 사건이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상민을 빚더미에 앉힌 주요 인물 중 한 명이 화제인데, 공동 투자자였던 속칭 김 사장이라 불리는 이 인물은 이상민이 믿고 따랐지만 투자금을 들고 잠적했다고 합니다. 당시 이상민 빚 육십구억 팔천만 원 중 혼자 이십억 원을 횡령해 도망쳤으며 십칠 년이 지난 지금도 이상민의 어머니는 방송에서 김 사장에게 분통을 터뜨리며 독대를 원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칠십억대의 빚이 생긴 이상민 부채를 갚는 과정에서 여러 우여곡절을 겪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빚 칠십억 원 대부분을 갚았다고 밝혔다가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빚이 늘어났다고 하자 일부에서는 콘셉트를 위해 일부러 그러는 것이 아니냐고 의심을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상민은 일부 채권자가 이자 및 장기 부채라는 이유로 당초 상환액보다 더 많은 액수를 요구하면서 빚이 늘었다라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이상민의 빚으로 전 아내였던 이혜영까지 큰 논란에 휩싸였었는데요. 이혼 당시 이상민은 사업에 몰두하다 보니 가정에 소홀하게 됐고 아내에게도 형식적으로 다가갔던 것 같다라며 이혼 이유를 우회적으로 언급한 바 있는데요. 그러나 둘의 이혼은 단순한 성격 차이로 인한 것이 아닌 아내 이혜영이 이상민에게 이십이억 원의 다수의 소송을 걸면서 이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두 사람이 일 년 이 개월이라는 빠른 시간에 이혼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빚 때문이었습니다. 이혜영 말에 따르면 이혼 당시 이상민이 이십이억을 착취하고 모바일 화보를 촬영해야 했으며 오억 중 삼억을 이상민이 가져갔다고 이야기하며 이혜영의 명의로 외제차를 샀고 방송 출연료까지 압류를 당했다라고 토로했습니다. 이러한 이혜영의 주장에 이상민은 이혜영에게 강요한 적 없다. 이혜영이 사업 자금을 하라며 삼억 오천만 원을 줬고 이후로 외제차의 할부금은 이혼 후에 모두 갚았다라고 해명했습니다. 또한 이상민은 약 칠십억의 빚과 이혼까지 동시에 겪으며 빚을 갚기 위해 육, 칠 년간 노름 사이트 운영했다는 의혹을 받고 실형까지 선고받은 바 있어 화제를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이상민은 이천육 년 십이월 사이트 운영 혐의로 경찰에 불구속 입건됐습니다. 당시 경찰의 발표 내용에 따르면 이상민은 이천육 년 오월 말부터 칠월까지 전국에 팔십여 개 가맹점을 둔 인터넷 노름 사이트를 운영했고 사이트 수익금 오십사억 원 중 이억 천만 원을 배당받은 혐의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상민은 수익금을 배당받은 적이 없다고 입장을 밝혔으나 이후 재판을 받게 되었고 이천구 년 일 심에선 무죄를 선고받고 이천십 년 오월 이 심에서는 징역 일 년 육 개월, 집행유예 삼 년의 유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지상파 방송 삼 사로부터 출연 정지를 받게 되어 돈을 벌지 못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죠. 이후 이상민은 매형이 불법 노름 사이트를 운영하였는데 매형이 이상민이 힘들어해 돈을 보내주곤 했는데 그게 검찰 단속에 걸려 법정까지 가게 됐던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매형 처남지간에 이억 천만 원을 줄 이유가 없다고 판단해 실형을 내렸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매형이 이심 재판 중 암에 걸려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여러 논란과 더불어 심지어 이상민은 빚쟁이 코스프레라는 의혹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에 이상민은 어머니의 병원비, 코인 투자, 고가 신발에 대해 직접 해명했는데 먼저 한 방송에서 언급한 어머니의 한 달 병원비가 천만 원에 달한다는 것에 대해 어머니가 보험일을 오래 하셨고 보험에 많이 가입한 것도 사실이라며 하지만 어머니가 가입한 서른 개의 보험은 대부분 실용성이 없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상민의 설명에 따르면 그의 어머니가 수당을 많이 받는 보험에 가입하다 보니 실질적으로 청구할 수 있는 보험이 없었고 이마저도 팔십 세가 넘으며 재갱신 과정에서 해약하면서 이천만 원을 받은 게 전부였다고 합니다.
이상민은 지금은 오른쪽 마비가 있어서 그걸 고치는 병원에 다니세요. 보험이 안 돼 현재는 천만 원 미만의 병원비가 나와요 라고 설명했습니다. 억 단위의 비트코인 투자에 대해서는 탁재훈이 종목을 추천해주면서 여덟 배가 오르면 집을 사라고 했어요. 방송에서 그렇게 말했을 뿐 실제로는 그 정도 사지 않았어요. 코인은 전혀 모르고 현금이 조금 생겨서 팔백만 원 정도 샀어요. 한번 망해본 적이 있어 큰 돈을 투자할 여유도 돈도 없습니다 라고 해명했습니다. 이어 천만 원에 달하는 고가 신발 등 사백 켤레의 신발에 대해 백 켤레 정도는 팬들에게 선물 받은 것이에요. 그때부터 신발에 관심이 생겼고 방송의 원동력이 됐어요. 일부 내가 산 것도 있으나 일부 고가 신발은 브랜드에서 협찬을 해준 거예요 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상민의 출연료까지 화제가 되었는데요. 이상민의 출연료가 육백에서 팔백만 원 수준으로 알려지며 주당 삼천만 원의 수입을 거둬들이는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여기에 재방료 이십 퍼센트, 삼방료 십이 퍼센트 등을 더하면 한 주에 사천삼백육십만 원의 수입을 거둬들이는데 한 달이면 일억 칠천사백사십만 원, 일 년이면 이십억 구천이백팔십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이상민은 올가을에서 겨울 사이에 빚을 모두 청산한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채무 상환을 끝낸 이상민이 꿈꿔왔던 제주 보금자리를 찾는 모습도 공개되었습니다. 이상민은 약 이십사억 원의 펜트하우스와 칠억 오천만 원 수준의 한옥 등을 둘러봤습니다. 인기를 얻으며 재기를 함과 동시에 여러 비난도 뒤따랐던 이상민이었는데요. 여러 이야기가 있지만 마침내 빚 청산을 하게 된 만큼 더 이상 컨셉 때문에 연기한다는 비난은 받지 않게 될 것 같습니다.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길 바라며 앞으로는 좋은 소식들만 들려주길 바라겠습니다.